안녕하세요 여러분, 맛있는 채널 제이지의 맛있군 웅작가입니다. 오!
여러분 건강해야 행복하고 행복해야 건강하다. 건강 김사장입니다.
네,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신년회 겸 정모를 공지! 빠밤. 자, 그래서 사장님 대체 언제 어디서 몇 시에 열린다고요?
오늘 이번 2019년 처음으로 하는 우리 브로찌와의 첫 정모인데요. 이 정모가 2019년 1월 19일 오후 5시에서 그리고 밤샐 때까지. 저희 신년회 장소는
서울시 서초구 사임당로 12길 11번.
제이지비 퍼블릭 사옥입니다. 딱 오시면은 거기 딱 오시면 2층짜리 건물이 보이실 거예요. 굉장히 뭔가 어떤 크리에이티브가 넘칠 것 같은 그런 멋있는 공간에 여러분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. 네, 오시는데 안타깝게도 저희가 어떤 이 장소의 협소함 이런 등등등의 이유로 딱 10분만 저희가 모시려고 해요. 근데 막 정말 열화와 같은 성화가 있으면은 네, 예슬이는 반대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좀 더 추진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네.
참가 방법은 이 신년회 공지 영상 바로 밑에 댓글창에 꼭 참여하고 싶은 이유와 이메일을 1월 15일 오후 3시까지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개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민증 꼭 갖고 오셔야 돼요. 네, 왜냐면은 건강 김사장은 여러분들과 함께 술 한잔을 하면서 신년을 맞이할 거기 때문에 네, 여러분들도 꼭 민증을 갖고 오셔서 술 마실 수 있는 자격을 네, 획득하시기 바랍니다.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추첨이 된 이상 노쇼는 절대 있어선 안 된다는 걸 알려드리며 1월 19일 토요일에 만나요.
네, 자, 그러면 19일 토요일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
안녕.
네.
안녕.